지난 십일일 불기 이천오백육십일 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 백 주년 기념관 광장에서는 봉축 점등식이 봉행되었습니다. 전 동국인뿐만 아니라 경주에 거주한 일반 신도들도 자리에 참여해 뜻깊은 시간을 나눴습니다. 광명의 등불이 동국대학교의 밝은 앞날을 비추어주듯 개인의 염원들을 등불에 걸어 더욱 아름답고도 희망찬 분위기를 볼 수 있었습니다.
등불처럼 우리 인간의 어두운 마음을 밝혀서 지혜롭게 살고 자비롭게 살게 하기 위한 하나의 의미로 환하게 연등불을, 연등불을 밝히고 있습니다. 동국대학 경주 캠퍼스는 불교 종립대학으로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건학 이념으로 삼고 있습니다. 그 가운데 특히 지혜와 자비는 건학 이념의 핵심입니다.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이 불교 종립대학을 다니면서 지혜로운 삶, 자비로운 삶을 익혀서 훌륭한 참사람 인성을 가꾸는 그러한 학생 생활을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입니다.
이번 행사를 통해 부처님 오신 날의 의미를 한 번 더 되새기며 심신을 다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. 이상 디케이비에스 뉴스 주진입니다.